복음은 예수를 영접함과 동시에 이미 자기가 죽어버리고 다시 살아난 걸 얘기해 주는 게 복음이에요. 언제? 살다가 살다가 죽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영접할 때 이미 자기는 죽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새 몸을 받고 마음도 하나님을 향하고 예수를 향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이거 죽었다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죽는데 그것이 바로 로마서 육 장 삼 절부터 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바프티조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밥티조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세례받다 침례받다가 주님과 함께 죽어버리는 세례 침례는 물속에 집어넣다 꺼내거나 물을 뿌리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자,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밥티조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새 생명 속에서 행하게 하려 합니다. 오 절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게 언제 되는 거예요? 기록할 때는 되리라죠. 여러분들에겐 되리랍니까? 되었답니까?